믿지 안녕. 들어오고 있나? 들어왔어? 오늘은 풀메야. 되게 낯설지? 오늘 인기가요 일 등. 귀신같이 알아가지고. 여보세요? 잠깐만 기다려봐. 스피커폰 할게.
안녕하세요 여러분. 류진이의 V앱 초대 손님 예집니다.
초대한 적이 없는걸요? 전 초대한 적이 없는데.
불, 불청객이죠. 불청객이죠.
<laughs>
아니 제가 버블하고 있는데 갑자기 류진이랑 바람 피고 오겠다고.
아, 바람!
<laughs> 네, 제가 이렇게 와봤습니다. 그녀는 어, 얼만큼 매력이 있는 거기에 바람을 핀다고 가난이 있지?
당연하지.
그럴 거예요?
장난 아니지. 하지만 아무리 매력이 많아도 바람은 안 돼요, 믿지.
있지?
그건 나쁜 거야.
그러면 그러는 거 아니야.
그러는 거 아니야.
<laughs> 그래서 잠깐 어 그래도 우리 멤버니까 우리 류진이니까 바람 피고 오라고 보내려다가 전화 걸으라고 해서 걸었어.
그건 좋지 않아. 응.
<laughs>
아이고, 잘했어.
네, 저는 잠깐 목소리 들려주려고 전화했어요.
그랬답니다.
여러분, 좋은 밤 되시고요. 오늘 일 위 너무 감사합니다.
와!
안녕.
잘 자. <laughs> 심심한가 봐? 응? 아니, 왜 켰느냐? 그냥 켜봤지. 그리고 오늘 좀 예쁜 것 같아서 켜봤어요. <laughs> 예쁠 때 얼굴 많이 보여줘야지. 먼저 보여줘. 나 오늘 귀걸이 내 거예요, 이거. 예쁘지? 금꽃. <laughs> 마음에 들어. 아, 여기 있는 사진! 이거는 어제 폴라로이드 찍었던 거예요. 보여줄까? 짜잔. 셔츠 잠가 신류진. 아, 이거 약간 요렇게 푸는 게 까, 그 멋인데. 딱. 좀 잠글까? 이 정도? 이 멋이 줄지 않나? 뭔가? 아닌 것 같아. 너무 그, 그거 같아. 애기, 아, 애기가 아니라 장난꾸러기 같아. 오늘 좀, 좀 예뻐 보려고. 예뻐 보려고.
오늘 영통 너무 즐거웠죠. 진짜 즐거웠어요. 그래서 영통 팬싸 하고 나면은 좀 힘 받아가요, 진짜로. 뭔가 좋은 말 한 바가지 이렇게 내 몸에 쏟아 부어주니까 이렇게 샤워하듯이 너무 힘 얻어서 가는 것 같아요. 오늘 하루 정말 믿지들 덕분에 행복한 하루였어요. 하루 종일. 너무너무 고맙고 믿지들도 오늘 하루 우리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. 얼른 치카포카하고 <laughs> 얼른 자요. 알겠죠? What a wonderful night. 안녕.